응, 됐어. 이제 먹어.
열었어.
열어줘. 쭉자. 알지. 헉, 우와, 엄청 잘 먹는다, 우리 연서. 헉, 우와, 연서 엄청 잘 먹네. 에이. 헉, 다 먹었어? 헉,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줘, 엄마 줘. 다 먹었어.
아기 통.
아기 상어.
안 귀여워.
음, 자.
먹어. 따다.
자, 뭐 먹을 거예요?
이거.
뽀로로 먹을 거야? 아기 상어 먹는다며.
뽀로로.
뽀로로 먹을 거야? 안 먹는 거 정리하세요. 저 봉투 줘야지, 봉투.
아기통. 아기통. 아기통.
그래서 뽀로로 좋아하는데 왜 뽀로로 안 샀어?
뽀로로, 뽀로로.
다음에 뽀로로 사자.
응? 아기통. 아기통. 아기, 뭐야? 아기통. 어? 아기통. 아기통.
어, 그래서 뒤에도 있네. 끝.
뜯어줘.